어우, 야, 피곤해 죽겠는데 무슨 비까지 오고 이러냐.
야, 비 오니까 운치 있고 좋지 뭘.
아우, 무슨 운치가 있어. 착착해 죽겠다, 야. 야, 근데 그나저나 차대리 요즘 왜 저러냐?
차대리가 또 왜?
아니, 내가 진짜 뭐 잘못한 게 있나 싶어가지고 100번 넘게 생각해봤거든? 아, 근데 딱히 뭐 그런 것도 없어. 근데 왜 나한테만 저렇게 차갑게 대하지?
차대리 원래 좀 성격이 조용하잖아. 말수도 없는 편이고.
에이, 아니라니까. 다른 애들이랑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웃으면서 잘만 이야기해. 차대리 MBTI도 E라며. 근데 무슨 이가 저러냐?
지희야, 좀 진정해.
야, 나 진정하고 있어. <laughs> 근데 유독 차대리가 나한테만 벽을 치는 것 같아서 그걸 얘기하는 거야.
너 솔직히 말해봐. 차대리 좋아하지?
야, <laughs> 내가 돌 맞았냐? <laughs> 내가 그런 놈을 왜 좋아해?
그럼 싫어해? 야, 싫으면은 그냥 신경을 꺼. 차대리가 누굴 만나서 무슨 말을 하든지 뭐라든지 그냥 신경을 끄면 되잖아.
야, 그게 말이 쉽지. 어떻게 같은 직장에서 신경을 안 쓰냐. 아, 야, 혹시 차대리가 <laughs> 나 좋아하냐? 아니, 남자애들 보면 좋아하는 애들한테 일부러 막 틱틱대고 그러잖아. <laughs> 맞네. 100%네. 아, 참. 그런 거였어? <laughs> 와, 나 어떡하냐. 샤.
나 지금 서류 정리할 게 있거든? 나 먼저 내려갈게.
아, 차대리가 날?